조금만 더 용기를 냈으면 나도 라고 하면 이제 큰일 났겠죠?
근데 지금 에스케이엔카엘 중고로 이 가격 펌프가 또 잘 돼 있단 말이에요. 네 N라인 선납금 넣고 나머지 할부로 용기로 태우면은. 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laughs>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추운 날에도 아, 그대의 열정, 그대의 노고.
네. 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BMW 한독모터스 방배 전시장에 근무하는 김진환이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아, 근데 제가 장거리로 이건 타본 적이 없어서 아, 시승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 혹시 에너지 드링크 좋아하세요?
네. 어, 네, 좋아하죠.
아, 그냥 여쭤본 거예요.
<laughs>
아유, 너무 추워. 뭐야 이거 날씨. 어우 씨. 튼튼하고 질긴 차도남 닥터준 니트릴 장갑을 꼈는데도 아주 손이 시려서 뒤지겠고.
네.
타이어가 스트라토 피세븐에 지금 타이어를 확인해봤는데, 네, 서머 타이어네요?
네.
영하 십일 도에 서머 타이어 후륜. 네.
그렇죠.
아, 전손시키란 얘기.
이까지.
그런 말이 있잖아요.
네.
그 기아의 케이 파이브는 운전자가 잘못한 게 아니다, 차가 잘못하는 거다.
그렇죠. <laughs> 차가 네.
그러니까 얘도 차가 잘못할 수도 있으니 깔끔하게 네, 전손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전하게 타세요.
<laughs> 자, 여러분들 비엠더블유는 도이치모터스, 아, 한독모터스.
BMW 김진환 다시 할게요.
아, 네.
<laughs>
<laughs> 여러분들 한독모터스 김진아님 말씀하시죠.
아, 진환입니다.
저 이러면 자꾸 도이치모터스로 갑니다.
네.
방배전시장이요?
네, BMW 방배 전시장이고.
네, 한독모터스 김진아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희 원래 제가 전시장으로 가서 차 받아야 되는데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네, 탁송기사를 자처해주신 아주 멋진 분이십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오랜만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예. 야, 근데 이거 장비 바꾸니까 얼굴이, 야, 너 더 잘생기게 나온다.
아니요, 아닙니다. 모공까지 촬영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그, 네, 저희 채널에서 하도 맞아가지고 어, 피멍까지 든 우리 N라인 차주분.
아, 이제 사실 저도 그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그니까 그 저거 도대체 언제 팔아요 저거?
<laughs> 아니, 돈을 주던가.
<laughs> 계속 타고 다니네? 애증의 관계인가요?
아니, 돈 좀 주세요. 저도 바꾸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기병 컨텐츠로,
<laughs> 어.
아니 근데 냄새를 맡으라고 하지 않았는데, 원래 보통 삼 시리즈 생각하면은 그, 그쪽 저기 아반떼처럼 살짝 그 세단형 디자인 생각하고 있었잖아요.
아, 아, 이거, 아, 이거 아니. 음. 예. 그쵸, 맞아요. <laughs> 사실.
근데 딱 보니까 이게 뒷방댕이가 좀 다르죠 이게?
오늘 빵댕이가 아주 튼실한 게 아주 느낌이 다른 거야.
<laughs> 아니 잠깐, 야, 이런 거 이런 거 닮아가지 말라고.
아, 이거, 아, 이거 아니야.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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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이거 아니야?
여러분들 오늘 도킹할 차는요, 네, 삼이공 아이 투어링 모델입니다. 근데 <laughs> 투어링 모델인데 M 스포츠 패키지는 아니고 베이스 모델이에요.
짜잔. 음.
그러니까 기본형 삼 시리즈.
음.
나도 이거를 딱 처음에 본 순간 어? 이게 삼 시리즈인가?
<laughs>
라고 해도 될 정도로 차가 되게 큰 거야.
어.
그래가지고 봤더니 우리 아빠도 처음에 이거 헷갈렸어. 이게 오 시리즈인지 삼 시리즈인지 해가지고.
어, 비엠더블유가 들어오는데 내가 아는 그 삼 시리즈 느낌이 전혀 아닌 거야.
맞아요. 이게 살짝 멀리서 보면은 뭐 난시라든지 그 눈이 안 좋으신 분들 있잖아요.
예.
그런 분들 이게 삼을 딱 오로 착각할 수도 있거든요.
아유, 차,
그래서 뭐 뭐야 오이공아인데 뭐 리무진 버전이 나왔나 이런 식으로 착각할 수도 있을 정도로 일단 차가 기본적으로 좀 더 커 보입니다.
<laughs>
이 뒷방댕이 때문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자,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그 N라인 근데 그 계속 탈 거 아니잖아요, 그쵸?
아, 그쵸. 저도 언젠간 저걸 팔고 기변을 할 생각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아, 기변할 생각이 있다.
네.
근데 기변을 한다면은 일 순위 브랜드가 뭐예요?
사실 닥터준한테 배려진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포빠인데 되게 엄청난 포르쉐 빠돌인데 솔직히 포르쉐는 이제 저처럼 조금 약간 이제 서-, 일반 서민들이 사기엔 좀 빡세잖아요.
예. 예. 예.
그, 그 살짝 아래 단계로 내려온 이제 남자들의 상징 브랜드 BMW. <laughs> 저도 그래서 실제로 비엠더블유를 그 다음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져온 거예요. 아반떼 L라인에서 N으로 가면은 진짜 진짜 조금 그치?
<laughs>
좀 그렇지 않아? 살짝 그 업그레이드 느낌 아니야, 살짝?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N으로도 사실 기변을 할까 생각은 했는데,
어. 그러니까 중간에 뭔가 내가 다른 차를 샀다 이런 게 좀 껴 들어가야 돼.
어, <laughs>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내가 삼 시리즈 가져온 거야. <laughs> 투어링은 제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실제로 패밀리카로 뽑는 사람도 몇 명 있다는 거야. 왜냐하면 이제 오 시리즈보다 가격이 더 저렴하고 트렁크 공간이 더 넓거든요.
어. 음.
뭐 여러분들 삼 시리즈들 많이 접하셨으니까 이제 뭐 넘어가가지고 뒷자리 트렁크 그리고 주유구를 볼 거예요. <laughs> Oh yeah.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아! 오, 살짝 묻었어, 브로.
<laughs> 아, 자, 무연 휘발유만 주의하십시오.
어?
아, 딜러님 죄송합니다. 이 새끼가 다른 거 주의했어요. <laughs> 그만 맡아 이 새끼.
아, 아, 예.
어, 이 뒷자리가요, legroom은 별로 차이가 없어요, 일반 삼 시리즈하고.
음.
근데 장점은 헤드룸. 어, 안다.
확실히 근데 좀 편해 보이는 느낌은 있다.
근데 여러분들 간과하지 마셔야 될 게 여기 legroom 공간이 일반 삼 시리즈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 허벅지가 뜹니다. 다 큰 애들이 타는 그 사 인승 패밀리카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이렇게 앞좌석 좀 당겨놓고 뭐 카시트 하나 딱 채워놓고 뭐 신생아 패밀리카 한 이 정도?
아. 자, 여러분들 제 키는 약 백칠십사입니다.
근데 너는 그 부피를 봐야지.
그쵸.
부피가 넓잖아.
부피가 좀 넓지. 아, 근데 편한데? 괜찮, 어, 편한데 그래도 나름?
편하다고? 어, 어, 근데 너는 허벅지가 되는구나. 삼 시리즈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일단 헤드룸 확보.
음.
머리는 진짜 웬만한 에스유브이예요.
오, 이거 딱 주먹 하나 들어가요. 진짜. 어,
왜냐하면 내가 딱 에스유브이 앉을 때 머리가 안 닿거든.
어.
근데 다리는요, 일반 삼 시리즈랑 똑같은 것 같아요.
아, 뭔가 살짝 애매한 느낌은 있어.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 시리즈를 사. 근데 뒷좌석에 가끔가다 사람을 태워. 그 비율이 더 높아 라고 하면 투어링 모델을 조금 고려해 볼만 해요.
음.
왜냐하면 트렁크에 짐을 더 많이 실을 수 있는데 뒷자리에 사람도 넉넉하게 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얘는 폴딩도 되거든. 트렁크에서 누울 수도 있어.
어? 아, 네.
아, 이렇게 좁아 터진 곳에서 너는 부피가 커서 거의 뭐 잡아, 잡아먹지 않을?
<laughs>
너 잘 안 돼서?
아, 내 차는 안 돼가지고.
아, 맨날 앞자리에서 고생. 잠깐, 저 새끼 검열 좀 해봐요. 너, 너 차키 좀 내놔봐.
에이! 아니, 아니.
앞자리에 막 이상한 거 나오는 거 아니야? 내, 너 지난번에 내가 리얼 초초 그 콘돔 광고 찍었었던 거 네가 나한테 달라 했지?
에이, 어, 예.
그거 썼어요?
오, 잠깐만, 이거 봐야겠어. 잠깐만, 당장 열어. 당장 열어.
예, 여러분들 저, 저 지켜주십시오.
어허. 아,
예, 예, 저도 남자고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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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야, 이거는
넓어. 야, 이게 삼 시리즈 트렁크야? 골프백 들어가요. 여기 시트 뒤에 폴딩하는 것도 있어요. 이게 전동으로 있어.
와, 씨.
할인 안 받고 육천백만 원이라면 혜자 아닙니까?
음, 네,
내가 아직 좀 젊고 운전의 재미를 느끼고 싶은데 오 시리즈는 차가 너무 커졌잖아요, 이번에.
음,
그러면 이 차를 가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음,
그러니까 좀 살짝 그 차자랄 영역분들이 선택하시는 그런 자동차 느낌?
아,
그리고 무엇보다 얘는 신기한 게, 그러니까 차주분이 이제 노점 삼포를 운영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경우까지 생각을 해서 그 붕어빵 장사까지 싹 가능하게 한.
오, 뭐야? <laughs> 어, 근데 이건 좀 신기한데?
예, 그쵸, 그쵸.
<laughs> 이게 처음 봤어, 나 지금.
이거 좀 신기하죠?
어.
어우, 씨발, 감사합니다.
왜, 사장님 역시 붕어빵 없습니까?
예, 장사하고 있습니다.
아, 장사하고 있어요?
예.
어, 그러면 저 붕어빵 하나만 주실 수 없나요?
아, 겨울엔 붕어빵이죠. 근데 붕어빵이 다 나갔어요.
아, 그래요?
예.
뭐 다른 거 뭐 없어요?
다른 거요?
네.
아, 따뜻한 핫바 있습니다.
아, 따뜻한 핫바 있습니까?
예, 딱 하나 남았는데.
어휴, <laughs> 어, 잠깐만.
어, 맛있는 건.
그,
아, 진짜 내려가죠. 잠시만요.
근데 진짜 주시면 안 되나요?
<laughs> 미친놈인가?
아, <laughs>
씨발놈이 왜 이렇게 늦게 열어?
아, 죄송해요.
이 자세가. 그 포르쉐에서 백십 킬로미터 달리면 이제 올라오는 스포일러 있잖아요.
예.
그거 아니냐고 하더라고. 누가 옆에서 보면은, 옆에서 보면은, 야, 그 에어 인테이크의 기술력.
야. <laughs>
근데 진짜 이게 딱 이렇게 있잖아. 그럼 진짜 스포일러 느낌 나. 그치?
약간 그 이제 베렌에 있는 그런 느낌 스플로가.
벨로스텐? 아, 그런 느낌?
<laughs> 어. 일단 첫 번째, 일단 이 시트부터 달라요.
네. 시트부터 달라요? 근데 시트가 왜 다른지 알아?
아, 어. 왜죠?
왜냐하면 아반떼는 허벅지 받침하는 곳이 좀 좁잖아.
어, 그쵸.
얘는 늘릴 수 있거든. 응? 이게 독일산 프리미엄이다.
아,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이게 준중형 차들 기준으로 시트 포지션 잡는 게 제키 같은 경우는 좀 어렵거든요.
음,
이렇게 딱 자세를 잡아. 여기 닿으니까 내가 허벅지가 지탱이 되거든?
네.
근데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좁혀놓으면 여기 떠요.
아,
중간에. 내가 지난번에 아반떼 기본형 모델 탔었는데 다리가 이렇게 떠가지고 나 이렇게 운전했어.
음, <laughs>
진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핸들도 많이 뽑혀요.
음. 어.
일반 삼 시리즈랑 다른 거. 위에 썬루프.
아하, 개방감이 그냥,
개방감이 좋아요, 이거 진짜. 일반 삼 시리즈는 여기서 딱 끝나거든요. 근데 뒤쪽까지 채광이 들어오니까 이건 진짜 좀 장점인 것 같아요.
그쵸. 오.
썬루프 한번 열어보면 여기까지밖에 안 열리는 것 같죠? 근데 보시면은
어허.
그러니까 이게 <laughs> 눈부셔가지고
<laughs> 어, 눈뽕 제대로 당했는데?
여기까지는 일반 삼 시리즈가 열려요.
예.
일반 삼 시리즈가 열린 면적이 딱 여기까지.
그쵸.
근데 투어링은 한 번 더 열립니다.
아, 폴딩을 하고 차박할 때도 좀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끝까지 다 열린다. 그렇죠. 예. 근데 차박할 수 있는 크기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충분히 가능은 할 것 같은데요?
근데 길게는 못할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예, 그냥 뭐 잠깐 대실 잡는 정도?
약간, 약간, 아,
어, 일단 주행 가기 전에 말씀드릴 거는 이 차의 주행 질감이 일반 삼 시리즈하고 크게 차이가 없어요. 오히려 차이가 있다라고 하면은 뒤쪽에 저렇게 더 면적이 넓잖아. 드리프트 할 때 한번 날리면은, 예, 그러니까 더, 더, 더 잘, 잘 날아가요.
어, 좋은, 좋은 점, 어, 좋은 점인가요?
그러니까 어, 모르겠어요.
나쁜 점인가요?
그러니까 뭐 뒷자리에 애기를 그 서킷 조기 교육을 시킨다고 딱 했을 때 가정하에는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뒷좌석에 사람 눕혀놓고 이제 드리프트 할 수 있다.
<laughs> 어, 어지럽네.
주행 가서 한번 다시 얘기해보는 걸로 하는데, 조수석 한번 느껴보실래요?
조수석이세요?
예.
운전석에서 느낄 수 없을까요?
운전석에서요?
예.
지금 한 영상 영 도 정도 됐는데, 예, 이게 지금 서머 타이어에 십칠 인치 껴져 있고 후륜인데, 아, 이거 해보던가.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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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요.
아, 전수시킴 네가 인수하고.
자, 하나, 둘, 셋.
네, 저 차 신차로 얼마 주고 샀죠?
<laughs> 아, 이제 하도 말해가지고 사실 말 안 해도 시청자분들이 알 것 같아요.
알티엑스 삼공칠공.
네, 맞아요.
<laughs> 예, 그쵸.
알티엑스 삼공칠공. 예.
예, 자, 근데 이 타기 전에 일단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아, 예, 예, 예.
예, 네, 그냥 투어링 모델 지금 딱 보면은 중고 시세가 음, 뭐 한 삼천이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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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삼천백만 원 이 정도 하네요, 여러분들. 저 그래가지고 뭐 조금만 더 용기 내면은 진짜 기분할 수도 있어요, 현실적으로. 그쵸?
<laughs> 아, 예, 예.
<laughs>
자, 법진의 차도남 닥터준 니트릴장갑.
아니, 왜 네가 하고 있냐.
<laughs>
오늘 기온이 그렇게 높지가 않고 이 차가 지금 썸머 타이어의 후륜이라서 그렇게 많이 밟진 못합니다.
어, 어.
차가 없으니까.
오.
스무스하죠?
오. 오. 오, 좋은데?
시클은 조금 살짝 둔하거든요.
음.
예. 일단 내가 이 차를 그래도 연박으로 타면서 너랑 시승기를 찍기 전에 좀 길게 타봤을 거 아니에요.
음.
왜건인데도 일반 삼 시리즈랑 주행 질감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어요. 예.
음.
그러니까 투어링이라서 더 편하다 이런 건 솔직히 좀 더 거짓말인 것 같고, 투어링인데도 일반 삼 시리즈랑 그런 경쾌한 느낌이 그냥 그대로 거의 살아있다고 봐도 될 정도로?
음. 음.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조용해.
어, 되게 조용하다.
어, 이 악셀을 딱 밟기 전까지는 이, 이게 이중접합 유리인가? 어?
이중접합입니까?
이중접합이에요. 나 이건 처음 알았네? 그래서 조용했구나.
그러네.
베이스 모델에는 얘가 M스포츠 패키지가 아니라 베이스 모델이에요.
네.
여기는 원래 옵션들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음.
근데 최근에 들어온 베이스 모델은 이 반자율부터 해가지고 열선 시트 들어가고, 전세계 삼 시리즈엔 통풍 시트가 없대요.
아.
열선 시트 들어가고 뭐 들어갈 거 웬만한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요.
오, Jesus fucking Christ, bro.
아, 저공해야? 저공해 차량이야?
저공해 차량이라고?
어. 야, 니 차는 아니잖아.
어, 아닌데요.
아반떼 N라인 저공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반떼인데 저공해가 아니에요? 진짜로요? 왜 그래요? 왜 타는 거예요 그거? N도 아닌데. N도 아닌데 왜 저공해가 아니에요? <laughs> 자, 그리고 얘는 일체형 서스펜션이라 가지고요, 가변 댐퍼 이런 게 없어요. M 스포츠 패키지하고는 좀 세팅값이 다르다고 보시면 되고, 이런 요철 없는 거는 조금 단단해요.
단, 단단한가요?
요철.
어, 나는 왜 괜찮을 것 같지?
그래?
N라인이라 그런가 내가? 아, 이게 역시 상대성이란 게 확실히 예, 예, 나는 되게 괜찮다라는 생각을.
아, 그럴 수 있지. 예. 그리고 코너도 저속이긴 하지만 이렇게 브레이크 안 밟고 이렇게 쫙 돌아보면
오, 오, 오.
진짜 경쾌해요. 미치지 않았냐?
이야, 이 씨. 음, 잠깐만.
응.
티슈 같은 거 있나요?
아, 왜요? 벌써 쌀 것 같나요?
아니, 아니, 아니. 콧물이 나와가지고.
아, <laughs>
오, 씨.
타이어 소리도 안 들려. 근데 변속이?
와.
네, 좀 느리죠.
어, 그 약간 딸깍, 응, 딸깍, 응.
어, 맞아.
어, 딱 이 느낌이야.
맞아. 그리고 보시면은 연비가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제가 막 조지면서 탔거든요. 근데 이 아래로 안 내려가더라고요. 겨울철에 그냥 뭐 밟는 대로 밟았는데 뭐 한 이 정도면은 나름 괜찮다고 봅니다. 제가 보기엔 정속주행하면은 두 자리 이상도 나올 것 같아요. 제 연비를 보고 믿으시면 안 되는 게 저는 항상 조지거든요.
네. <laughs>
예, 그래가지고 그 도파민에 절여진 운전을 하기 때문에 네, 제 연비를 보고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걸 참고해서.
이거는 그러니까 제 연비는 최악의 연비예요. 아무튼 좀 이따가 고속주행을 해볼 건데 일단 코너는 오, 감명 깊어요.
어, 인정.
왜건인데 이 정도? 젊은 사람인데 운전 좀 하는 사람들한테 삼 투어링이 진짜 명차 소리를 듣는 게 이런 것 때문이 아닐까.
음,
실제로 그 제 친구 중에 이제 그 김규민이라는 선수 친구가 있어요.
네.
실제로 데일리 차를 사는데 고민을 했었던 차종 중에 하나였어요.
음,
결국 다른 차를 샀는데 이 차 안 산 걸 지금 후회하고 있더라고요.
아, <laughs>
<laughs> 그만큼 선수들한테도 아, 이거 차 좋다라고 소리를 듣는 BMW 명차 중 하나입니다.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일정 영역에서는 엠 삼사공 아이 투어링보다 얘가 좀 더 경쾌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걔는 사륜이거든.
음, 음,
근데 얘는 적당한 마력의 후륜이야. 그게 더 재밌거든요 사실.
맞아요. 어,
잡아돌리기엔 더 재밌어요. 무조건 고마력 사륜이라 해가지고 재밌는 게 아니에요.
음.
그래가지고 계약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게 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진짜 근데 내가 이제 말하는 게 아니라 네가 진짜 준비를 하게 될 거야. 더 타게 되면은.
아, 그래? 아, 그거 맞아요?
근데 확실한 건 이 악셀 반응이나 이런 게
오, 오,
터보렉이 없어. 야, 이게 백팔십사 마력의 펀치력이야?
오, 씨. 오.
이 정도면 솔직히 그 이상하죠.
어, 약간 N라인 느낌이랑 비슷. 아바, N라인이 이백사 마력이거든.
N라인이 몇 마력이야? 아 그래?
어,
근데 얘는 뭔가 그 뻥마력이 딱 없지 않아?
어.
그냥 이 백팔십삼 마력이 풀로 즉각적으로 전달이 돼요.
어,
이건 진짜 큰 장점이에요. 왜냐하면 C클래스도 이렇게 바로바로 반응하진 않거든요.
조금만 더 용기를 냈으면 나도 라고 하면 이제 큰일 났겠죠?
근데 지금 에스케이엔카의 중고로 이 가격 펌프가 또 잘 돼 있단 말이에요. 네 N라인 선납금 넣고 나머지 할부를 용기로 <laughs> 태우면은.
재밌으면서도 조금 더 조용한, 조금 더 편한 그런 차를 찾고 있는데 그게 사실 딱 이거거든.
근데 딱, 딱 이거잖아요 지금. 그니까. 아, 얘 막 그렇게 통통 튀나요 승차가? 지금까지 타봤을 때?
그런 느낌이 전혀 없었어.
그러니까 네가 탔었던 차들 대비해선 일반인 분들은 이게 좀 하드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같이 좀 살짝 개죗 같은 절알맞은 승차감에 되게 그 적응이 돼.
어, <laughs> 맞아 맞아.
온갖 날고기는 스포츠카는 다 타본 우리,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는 이 승차감이
편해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어 막 그렇게 좀 고속에서는 좀 통통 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오 시리즈나 다른 차들 대비해서 이 핸들링에 좀 더 치중을 둔 자동차이기 때문에.
음. 음, 결국 지금 말한 거를 조합해보면 와인딩에서 확실히 그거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를.
아, 그래서 제가 지금 좀 아쉽습니다 이게.
아, 좀 아쉽긴 하네.
예, 그쵸. 날씨가, 날씨가 죄죠 뭐.
그럼 저희 한 반년 뒤에 한 번 더 촬영할까요?
<laughs> 아, 너 진심이구나 지금.
<laughs>
확실히 느리죠?
어,
예. 원래 이렇게 안 느렸거든. 워낙 이 차에 단점이 없으니까 이게 좀 크게 느껴져요. 삼 시리즈까지 이렇게 느리게 했었어야 됐나? 라는 느낌이.
음,
아, 이, 이 차만의 문제인진 모르겠는데 요즘 그 삼 시리즈 오너분들 이거 남겨주십시오.
아, 이거는 진짜 똥 싸다 만 느낌.
이거 제가 느끼는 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 시승차의 컨디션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확실한 건 변속이 느려요.
음, 아, 좀 통통 튀는 게 있어요, 확실히.
좀 튀죠? 네, 좀 튀죠? 근데 막 그렇다고 해서 무지막지하게 튀는 그런 느낌은 아니긴 한데, 어, 너무 통통 튀어가지고 고속에서 왁왁 이런 느낌이 아니라 바로 올라오고 바로 내려오고.
어, 어, 그, 그 정도는 아니긴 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근데 전체적으로 되게 괜찮다.
자, 고속 요철.
오.
자, 브레이크.
와!
엠스포츠 아닌데.
와, 씨발.
엠스포츠 브레이크 아니에요 이거.
<laughs> 와, 어, 욕해서 죄송합니다. 와, 근데 진짜 대단한 친구였구만. 브레이크를 맛보고 바로 극락. 와, 씨.
뭐해? 에스케이엔카 안 보고 빨리.
<laughs> 이거 진짜.
그렇게 빠른 출력은 아닌데 내가 다 가지고 놀 수 있으니까 딱 재밌는 출력이에요.
어어어.
내가 일전에 이 코스를 제트포로 다시 와봤었거든? 제트포보다도 이 차의 주행 질감이 훨씬 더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요철의 진동이 느껴지긴 하는데 고속에서 방해가 되는 요소는 아니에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자, 여기 구간, 여기가 진짜 퉁퉁 튀거든요.
어, 어, 괜찮아? 그래도 이 정도면.
자, 여기서 브레이크.
우와. 우와. 와, 진짜 <laughs> 이거 브레이크가 진짜 레전드다.
엔진 브레이크 안 걸었어요.
그리고 고속으로 가는데 또 아, 너무 조용해서 좋아 또.
그치? 아반떼, 아반떼 N라인 대비해서.
어, 아, 와,
와, 이 진짜 경쾌해. 무게 배분 간과해야 되지 말아야 될 게 이게 투어링 모델이에요 지금.
와,
그러니까 일반 삼 시리즈하고 그 질감 차이가 거의 없다니까?
와, 우와, 우와,
어, 나도 살까?
<laughs> 우와.
와.
아, 나 이거 타면 탈수록 더 궁금해진다. 저 반년 뒤에 다시 연락 주시면 안 돼요?
<laughs> winding 할 때?
아, winding, winding, winding이 너무 궁금해 지금.
<laughs> 어디 어디 뭐 winding 코스 없나? 어, 나, 나, 나도 궁금해 갑자기. 같이 살래? 한 대씩?
어, 하나씩? 아, 좋은데? 동호회 하나 만들까?
<laughs> 야, 근데 또 말하는 사이에 또 옆에 아반떼 N이 영롱하게.
오우, Jesus.
지금 좀 어때요? 아반떼 N 타고 싶어 했잖아.
내가 배기음을 들으면서 또 아! 하면서 타고 싶다 그러면 N을 살 수 있는데 그 배기음이 아니다?
어.
하려면 나는 얘 살 것 같아 솔직히. 아, 그리고 또 이 마크가 다르잖아. <laughs> 어, 잘 바꿨네. 어, 그런 느낌인데 N 사면 와, 병신에서 더 병신이 되려고 하네.
<laughs> 아, 근데 진짜 winding 코스를 못 가본 게 좀. 뭐 봐?
어?
뭐 봐?
에스케이.
<laughs>
아, 삼천 초중반대. 아, <laughs> 아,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어떻게 하냐 진짜.
안 살 거야? 안 살 거야? <laughs> 방지턱 승차감 한번 보겠습니다. 모난 방지턱. 어, 네, 조금 통통 튀어요.
오,
그쵸? 십팔 킬로미터? 어, 그러니까 앞은 괜찮은데 뒤가 조금 하드할 수도 있다.
음, 그렇네요.
아, 여기 포트홀 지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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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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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확실히 좀 단단해요?
에,
요철 넘는 승차감은 단단한데 방지턱은 막 그렇게 무지막지는 않은 것 같아.
어,
그리고 막 이런데 좀 파인데 이런데 확실히 좀 단단하게 느껴져요.
어.
오, 어, 괜찮아요.
방지턱은 나름 부드럽게 잘 넘어. 어, 방지턱은 잘 넘어.
네.
확실히 요철 승차감보단 방지턱은 잘 넘는다, 삼 시리즈가. 그러니까 한 보통 정도?
음, 맞아, 맞아.
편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어, 보통.
확실히 내 지금 계속 타면서 느끼는 거는 그냥 우리가 단단한 그런 거에 되게 절여진 비치들이기 때문에 좀 괜찮다고 느끼는 것 같은데, 진짜 편한 차만 탄 일반인들은 아, 좀 얘가 좀 많이 단단하다라고 느낄 만한 게 지금 딱 느껴졌어.
음. 그치. 그럴 수 있지. 근데 막상 이걸 또 적응되면은 물렁한 차 못 탈 것 같아.
되게 적당히 단단한 느낌?
이거 진짜 준중형급에서 나올 수 있는 소음 억제력인가 이게 싶을 정도로 조용해.
그러니까 아, 이것도 되게 조용해.
밖에, 밖에 바람 진짜 많이 불거든요 지금.
어,
네, 유리 면적이 더 커졌는데도 조용해.
어, 조용해.
그냥 일반 삼 시리즈의 그 짤뚱한 그런 좀 되게 보기 좋은 작은 펑카의 정수 같은 그런 디자인을 포기하고 이런 왜건에 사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뒷자리에 짐이 좀 더 많이 실어야 돼.
음,
그래도 나름 가끔 가다가 뒤에 사람을 좀 더 태워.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왜건 특유의 그 디자인을 좋아하는 개인 취향의 영역에 있는 사람들이 이 차를 좀 찾지 않을까.
음,
오 시리즈는 너무 과한데 어느 정도 삼 시리즈보다는 공간이 좀 더 넓었으면 좋겠어 라는 생각으로 이 차를 사는 사람도 있고, 또 무엇보다 오 시리즈하고 이 삼 시리즈의 재미 비교는 진짜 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그치.
얘가 훨씬 더 퓨어해. 재밌으셨나요?
극락을 갔다 온.
백팔십사 마력으로 극락을 갔다 오기 쉽지 않은데.
그쵸. 살 것 같아요.
어디든 데려다 줄게. 건반처럼 가로등을 가로.
네, 소주님.
아, 네, 딜러님, 저 녹화 중인데요.
네. <laughs>
<laughs> 지금 아반떼 N라인을 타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이제 아반떼 N라인을 신차로 삼천칠십 주고 샀거든요. 알티엑스 삼공칠공.
아,
네, 근데 이제 지금 기변을 제가 시키려고 지금 삼 시리즈 시승시켜줬어요. 근데 지금 다 넘어왔거든요?
네. 네네.
삼 시리즈 중고가 지금 어떻게 됩니까? G바디.
아, 잠시만요. 스탑비. 삼천 초중반 충분하죠?
그쵸?
그럼요.
예, 그 혹시 전손 침수자는 얼마?
삼천 초반 스타트? 아, 딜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제가 그 아반떼 N라인 그 차주입니다.
아, 예, 예, 예.
뭐, 그 뭐 우리 준이 형 영상 보셨으면 이제 아마 저를 아실 수도 있는데, <laughs> 어, 조만간 뵙겠습니다.
네네.